동신조명 간판이 보이는데요. 네, 신영동 구시장길 일방통행으로 쭉 가시다 보면 네, 공설시장 입구 못 가서 일 층에 보시면 여기 동신조명이 있습니다. 네, 여기 동신조명 보이시죠? 네, 같이 매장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일반 삼파장 램프보다 어, 수명은 매우 길고 소비 전력은 아주 작은 네, 엘이디 전구도 있고요. 네, 여기 보석처럼 빛나고 있는 네, 엘이디 조명도 있네요. 네, 여기 안전기가 내장된 네, 형광 램프, 네, 여러가지 고품격의 조명들이 네, 이렇게 여러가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노래방 같은 데서 볼 수 있는 여러가지 조명, 네, 여기 아이들이 공부할 때 사용하는 네, 여러가지 엘이디 스탠드가 있습니다. 네, 여기 여러가지 형태의 네, 램프들이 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명 고르시러 오신 것 같은데 어떻게 인터뷰 어떠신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다양한 저기 조명기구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서 매우 좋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여기 대한민국 넘버원 조명기구 전문업체 군산 신영동의 동신조명을 소개합니다. 네, 실내외 조명부터 엘이디 제품까지 판매와 시공을 책임지고 있는 업체이고요. 착한 가격, 철저한 시공, 꼼꼼한 에이에스까지 여러분이 믿고 맡기실 수 있는 동신조명, 네, 많은 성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